사업은 어, 그, 그 땅은 이제 서울시가 되고 우리가 이제 한 육백억 정도 들여서 이제 건물을 짓고 기부 체납하고 어, 이십 년간 우리가 운영하는 이런 식입니다. 예. 예. 짓고 기부하고 기부 체납하고 운영하는 거니까 비티오 뭐 이렇게 되는 거죠, 그죠? 비티오 사업. 경영학 하면 그런 거 배우죠. 예. 그리고 우리 새로 <clears throat> 그 하는 사업 중에는 지금 이제 그 우리 그 도서사업에서 하는 이제 비스킷 사업이 이제 있습니다. 전자책 사업인데요. 제가 도서사업을 이제 벌써 십몇 년 동안 하면서 사실 가장 그 중점을 많이 두는 부분들은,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좀 이렇게 책을 어, 많이 읽는 어떤 그런 사회를 만들 것인가라고 하는 겁니다, 사실. 그러니까 그래야 시장도 커지고, 그래야 우리의 사업 공간도 늘어나고, 또 이렇게 우리가 이 출판 유통 사업이니까 출판 사업을 하면서 어떤 신념 같은 거죠. 그래서 사실 어떻게 하면 책, 책을 더 싸게, 또 주문하면 더 빠르게, 예, 이렇게 딜리버리 해줄 것인가. 또는 뭐 예전에 이제 무료 배송하고 이런 것도 이유가 이제 제 옛날 기억을 더듬어보면 제가 저 신림동에 살았는데 광화문 교보까지 이렇게 버스 타고 전철 타고 나와서도 제가 책을 한 두세 권밖에 안 샀던 것 같아요, 기억에. 근데 온라인에서 예전에 이제 배송비 무료하기 전에는 한 사만 원 이상 사야 무료 배송해주고 이러니까 그러면 한 다섯 권 사야 되거든요. 다섯 권 살라 그러면 제가 사봐도 돌겠더라고요. 다섯 권 이게 한 보통 한 두세 권 이제 살 게 있어서 사는 거지, 배송비 안 내려고 막 더 이렇게 찾아서 막 살려고 하면 힘들고 이래서 더 편하게 해주자. 거기 그냥 배송비 없으면 사고 싶은 만큼 딱 사면 되니까 그런 걸로 해서 이제 그 배송비 무료 정책을 했던 거고. 근데 요즘 뭐 만 원 이상 돼야 무료 배송하나 뭐 이렇게 했지만, 하여튼 예전에는 그게 사만 원 뭐 이랬으니까 아마존도 그렇고 다들 이제 상당 금액을 사야 이제 무료 배송해주는 그런 게 문화여서, 그런 걸 어떻게 소비자들이 더 쉽게 더 편리하게 이제 책을 가까이 할 수 있을 것인가, 그런 걸 많이 해왔고, 그래서 이제 도서관 같은 데를 지원하는 사업을 인터파크가 많이 합니다. 도서관. 도서관이라는 게 이제 가면 이제 편하게 책을 이제 원하는 걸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니까. 그래서 이제 비스킷이라는 걸 이제 만든 것도 사실은 옛날부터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, 킨들, 아마존이 킨들을 내면서 아, 이 킨들 정도면 책을 읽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그때부터 그 새로 프로젝트를 꾸려서 이제 비스켓을 만든 겁니다. 그래서 비스켓은 이게 책 전용 단말기입니다. 책, 책을 읽는 용도가 주 용도인 거고, 그다음에 책을 읽는 것과 관련해서 이제 뭐 이런저런 그 부가 서비스들이, 부가 기능들이 이제 있는 거죠. 그, 어, 하여튼 비스킷을, 비스킷 본 적 있어요? 예? 제가 보여주려고 가져왔는데. 예. 예, 굉장히 가볍고 얇고 이렇게 들고 다닐 만합니다. 이제 비스켓을 갖고 다니면 그 책 읽는 양이 진짜 한 세 배는 늘더라고요. 이게. 어, 미국의 통계도 그렇고 우리도 지난 사월부터 서비스해 보면 실제 그 종이책보다는 구매 건수, 그러니까 구매하는 책 권수는 진짜 한 서너 배 늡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어, 제가 이렇게 쓰리지 네트워크를 기본 탑재한 이유도 이게 뭐 책을 한 권 사서 보면 뭐 일, 한 달에 뭐 한두 권 사서 볼까 말까 한데 무슨 쓰리지망이 필요하냐 뭐 이런 이제 생각하는 그 사람들이 많던데, 예, 신문도 이제 매일 아침 되면 와 있고, 와 있고 이제 뭐 출근길이나 뭐 학교 갈 때 이렇게 전철에서 볼 수 있고 그런 것도 있고, 그다음에 책, 책이 우리나라에 하루에 몇 권쯤 나오냐 하면, 아, 우리나라에 발간되는 책이 일 년에 한 사만 권 정도 됩니다. 많은 것 같죠. 그러니까 하루에 한 백 권 정도 나옵니다. 그래서 이제 새로운 책들이 이제 쭉 나오면, 그리고 책이라는 게 지금 옛날부터 나온 걸로 치면 뭐 엄청나게 많은 양이 있잖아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 마치 도서관에 가면 이제 책이 쭉 꽂혀 있는데 내가 이걸 빼서 뭐 이렇게 한두 장 보다가 꽂아놓고 뭐 이렇게 하다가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이제 뭐 가지고 가서 한 이, 삼 일 보고 이런 것들을 이제 비스킷 단말기에 구현하고자 했던 겁니다. 그러니까 언제든지 네트워크에 접속해서 여러 책들을 서치해보고 찾아보고 새로 나온 걸 뭐 일부는 뭐 한번 봐보고 그중에 계속 읽고 싶은 건 사서 이제 읽고 이런 식의 개념으로 이제 책과 함께 이렇게 항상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단말기로 만들었는데, 어, 그래서 책을 읽는 경험과 동일한 경험을 제공하는 게 제일 중요한 목표였습니다. 근데 저 비스킷 가지고 이거 책을 읽어보면 한, 한, 처음엔 약간 어색한데 한 이틀 읽어보면 책 읽는 거하고 진짜 똑같아요. 이게. 예, 그래서 이게 책을 읽는 도구로 이제 만들어진 거고, 그 아이패드가 책 읽기에 좋을 거다 이렇게 선전을 많이 하는데 제가 써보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. 이 엘시디 그 디스플레이로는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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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삼십 분만 봐도 눈이 아파서 계속 볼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책을 읽는 데는 역시 지금까지 이제, 어, 만들어진 것 중에는 e-ink 디스플레이 패널이 제일 이렇게 흑백 이지만, 네. 흑백이어서 오히려 더 책을 읽는 그런 편안함이 있고, 그래서 책 전용으로 만들어져 있는 거고, 아이패드는 이제 책 단말기라기보다는 영화나 게임을 하는 좀 뭐 엔터테인먼트 단말기 같은 그런 어떤 사용의 목적이 이제 전혀 다른 그런 그 단말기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그동안 이제 제가 사업을 해오면서 주요하게 어떤 새로운 도전처럼 끊임없이 해왔던 뭐 그런 거 중심으로 이렇게 얘기를 좀 말씀을 드렸고요. 이 사회와 이 사람에 대한 이해도가 이렇게 높을수록 저는 사업을 잘한다고 봅니다. 이 사람의 뭐 그 심리든 뭐든 뭐 그 사회는 또 어떻게 변화해 나가고 있는지. 그래서 그 어, 기업가 정신, 그러니까 사업을 잘하려면 어떻게 변해 갈 거라서 어떤 시장은 망하고 새로 생기는 건 어떤 시장이 생길 거냐라는 걸 잘 예측하는 게 중요하잖아요. 그래야 그 사업을 해야 시장이 만들어지는 거니까. 그러니까 그런 어떤 그 인간과 그 사회와 또 변화를 읽으려면 역사와 이런 데 대한 이해도가 저는 뭐 높아야 된다고 보고, 그렇게 해서 어 뭐 나름대로 잘 준비해서 하면 저는 뭐 반 이상은 된다고 봅니다. 성공률이.